생각하는 광장이란 어떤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어떤 퇴폐적인 밀실과 대비되는 공간으로서 어떤 개인들이 아주 거리낌 없이 자유롭게 대화하고 소통하는 그런 사회주의가 실현된 공간이라고 생각해.
응, 혜주 얘기에 좀 더해서 이명준은 혜주가 얘기한 대로 월북을 했는데 그 월북 후의 생활에 대해서도 만족을 하지 못하고 결국 제삼국행을 택하잖아. 그래서 그 광장이란 이명준이 꿈꾸는 그 무엇이고 그것은 소설 속에서 시기에 따라 달라진다고 생각해.
내가 생각하는 광장이란 그 두 이데올로기로부터의 자유로운 공간.
아, 저도 오빠의 의견에 동의하는데요. 저는 이데올로기가 개인의 자율성을 침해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어, 그게 뭔데요? 그게 우리 밥 먹여줘요? 저는 이명준이 오직 어, 개인의 밀실은 보장되면서 진실만이 있는 탁 트인 자유스러운 공간을 꿈꿨다고 생각해요. 근데 남한, 북한, 중립국 어디에서도 그런 공간을 찾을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좀 비극적이긴 하지만 바다로 뛰어내렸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바다가 이명준이 꿈꾸는 궁극적인 광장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내가 생각할 때 이명준의 죽음은 그 이념 갈등의, 그 이념 갈등이라는 현실 세계에서 그 찾을 수 없는 자유를 죽음이라는 곳을 통해서 찾고자 노력을 했다. 그래서 그 죽음을 선택한 거다. 라는 게 내 생각이야.
나는 이 소설 속의 이명준이라는 인물은 어떤 한반도의 이념 대립 위에서 갈등하고 고민했던 그런 남북한의 민들, 수많은 민들을 대변하는 인물이라고 생각을 했어. 따라서 이명준의 어떤 극단적인 선택이었던 자살은 그런 이념 대립이라는 거시적인 문제잖아. 그런 문제 앞에서는 한 개인은 한없이 나약하고 무기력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한계를 단적으로 나타내주는 그런 선택이었다고 생각해.
아, 근데 저는 이명준이 좀 나약했던 것 같아요. 저라면 그냥 자살 안 하고 중립국 가서 뭐 이름도 바꾸고 새롭게 행복하게 살 건데 꼭 죽어야 했을까요?
그 시절에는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해. 왜냐하면 그 시대는 희망이 실종된 시대였고 또 자유를 살 수 없는 시대였기 때문에 그래서 어, 자유를 누린다든가 아니면 통일 한반도를 이룬다든가 등의 문제는 그때로부터 오십 년이 지난 지금 우리 세대들이 풀어야 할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다시 꾸미는 현대판 광장에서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보여줬으면 좋겠어.
음, 멋있다.
어떻게 생각해?
어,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
진짜 좋다.
아, 그러면 우리 지금 이럴 게 아니라 광장으로 가요.
그럴까? 자, 현대판 현장으로 하고. 혹시, 혹시 혜주 씨예요?
맞습니다. 실력 보십니까?
마주치는 눈빛이
왜 매일 연예인들이 난리 치는데?
무엇을 말하는지 난 아직 몰라. 난 정말 몰라. 가슴만 두근두근. 아, 사랑인가 봐.